먼훗날 스텝 설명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시퀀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시퀀스는 A, B, A, B, B는 28카운트 후에 restart가 있습니다. A, 태그 8카운트, 그 다음 B, A, B, A 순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 번에 restart가 있고 한 번에 태그가 있습니다. 먼저 파트 A 설명하겠습니다. 파트 A 섹션 1, 왼발 cross rock recover, 왼쪽으로 4분의 1턴 chassé, 왼발 사이드, 오른발 together, 왼쪽으로 4분의 1턴, 왼발 forward, pivot 2분의 1턴, 오른발 forward, 왼쪽으로 2분의 1턴, 왼발 무게중심, 왼쪽으로 side chassé, side together, 오른발 사이드. 섹션 1 카운트 1, 2, 3 and 4, 5, 6, 7 and 8. 섹션 2 왼발 behind, 오른발 사이드, 왼발 크로스, 오른발 side point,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재즈 박스, 오른발 크로스, 왼발 back, 오른발 사이드, 왼발 크로스. 섹션 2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3 오른발 side rock recover compact chassé 5, 왼, 5 왼쪽 side rock recover compact chassé 왼, 5, 왼. 섹션 3 카운트 1, 2, 3 and 4, 5, 6, 7 and 8. 섹션 4 오른발 킥, 킥한 발 그대로 오른발 back, 왼발 toe, 그대로 아래로 sit down. 왼쪽 어깨부터 올라오면서 어깨 롤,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마지막 하면서 왼발 무게 중심. 섹션 4 카운트 1, 2, 3, 4, 5, 6, 7, 8.
파트 A full count 하겠습니다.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파트 B. 파트 B는 대각선으로 diagonal rock step입니다. 자, 오른발 먼저 forward, rock을 하실 때 두 무릎을 bending 해주세요. Rock, 다시 오른발 forward. 왼쪽으로 10시 반 방향으로 왼발 scuff. Scuff 한쪽 대각선 쪽으로 다시 rock step. 오른발 forward, 왼발 forward, 오른발 rock, 왼발 forward, 12시 방향으로 오른발 scuff. 섹션 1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2 킥한 상태에서 왼쪽으로 shuffle, 오른발 크로스를 하실 때 두 무릎을 bending 해주세요. 그 다음에 사이드 피고 다시 크로스 하실 때 두 무릎을 bending, 왼발 뒤쪽에서 앞쪽으로 sweep, sweep한 발 그대로 오른쪽 shuffle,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 오른발 크로스, 오른발 뒤쪽에서 앞쪽으로 sweep. 섹션 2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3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재즈 박스, 오른발 크로스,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왼발 back, 오른발 사이드, 왼발 크로스, 오른발 forward, 왼발 뒤쪽에서 앞쪽으로 sweep, 왼발 forward, 오른발 뒤쪽에서 앞으로 sweep. 섹션 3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4 오른발 forward rock recover, 오른발 coaster step, 오른발 뒤에 모아 다시 오른발 forward, 왼쪽으로 side step, 왼쪽 sway, 오른쪽 sway, 왼쪽 sway, 오른쪽 sway, 오른쪽 무게중심. 섹션 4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and 4, 5, 6, 7, 8. B 파트 full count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6, 7, 8. 파트 A와 파트 B 전체로 full count 하겠습니다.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6, 7, 8. 네 번째 wall 28카운트 후에 restart가 한번 있습니다. 태그에 한 번에 태그가 있는데요. 태그는 A 파트 마지막 sit down 했을 때 어깨 shoulder 한 것처럼 그대로 올라오신 상태에서 태그는 다시 그대로 어깨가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겁니다. 자, 태그 설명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하시면서 마지막에 왼발의 무게중심으로 끝내시면 됩니다.